오늘 말씀은요, 이제 7장 1절부터 내일 본문인 29절까지 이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데요. 어찌 보면은 사무엘 하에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말씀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하고 내일은 정말 이거 어떻게 설명해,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말씀을 좀 이렇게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다윗의 언약이 나오는 말씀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해요. 이 언약은요, 이스라엘에게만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에게 해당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다윗의 언약은요, 아브라함의 언약과 매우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언약을 하셨고 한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과 내일 말씀으로 새로운 시대를 여는 약속의 말씀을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 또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 약속이 얼마나 위대한 약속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먼저 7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인데요. 다윗이 여호와의 집을 건축하려는 마음을 갖습니다. 사실 이때는 지금 다윗의 왕권이 어찌 보면 강화되었고 안으로도 좀 안정이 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두로 왕이 백향목을 보내서, 그리고 또 사람들을 보내서 아름다운 왕궁을 다 짓지 않았습니까? 다윗은 지금 그 왕궁에서 안락하게 지내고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안으로도 안정이 되어 있고 국제 정세도 평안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명기 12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10절과 11절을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요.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지고 가고. 아멘. 신명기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하나님께서 대적을 다 멸하시고 그리고 너희가 지금 거주하는 땅에서 이제 안정적으로 있을 때에 너희는 뭘 해야 된다? 바로 예배 드려야 된다. 이 말씀을 신명기 12장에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신명기에 말씀하고 있는 그때가 지금 다윗 왕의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평안하게 거주하게 하셨습니다. 신명기 말씀은요, 이때 하나님께 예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집을 건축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라고 지금 생각한 겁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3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아멘. 다윗이 지금 혼자 막 하는 것이 아니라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다윗의 마음을 선지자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나단이 듣기에도 참 좋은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달랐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집을 지어드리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거부하신 거예요. 대신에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집을 짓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오히려 다윗에게 집을 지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이 집은 두로 왕이 백향목으로 지금 눈에 보이는 이런 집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 함께 하실 다윗의 집을 향한, 다윗의 그 자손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다윗에게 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다윗의 계획을 그대로 들어주시지는 않았지만 다윗의 이 마음과 이 계획을 기쁘게 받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 흡족하셨던 것 같아요. 다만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는요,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아무리 옳은 일이라도, 맞는 일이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지 않으면 그것은 맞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때에, 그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선한 결과를 하나님께서 지금 해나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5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5절 시작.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하나님께서 다윗을 뭐라고 부르셨냐면요, 내 종 다윗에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무한테나 내 종이라고 부르시지 않았어요. 아브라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에게 사용하신 단어입니다. 근데 이것을 다윗 왕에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을 얼마나 귀하게 보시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귀한 건 귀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다윗의 성전 건축 계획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 안 하셨는지는 사무엘 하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른 책에는 나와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나중에 차차 묵상하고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시는 언약의 내용으로 이제 들어가야 합니다. 8절부터 17절까지 보면은요, 다윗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다윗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해서 봉헌하려고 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집을 오히려 다윗에게 주십니다. 그 다윗과 다윗의 후손이 영원히 통치할 수 있는 그런 집이지요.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우리 천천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13절부터 16절입니다. 시작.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내 집과 네, 16절 읽겠습니다. 16절 시작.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다윗은 지금까지 자신이 통치하는 나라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백성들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에게 지금 다윗이 통치하는 그 시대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윗 왕국이 앞으로 계속 영원히 지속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뭐냐? 하나님께서 이런 엄청난 약속을 하시면서 조건을 안 붙이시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어마어마한 그런 일을 다윗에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나의 말에 청종하고 나의 말에 순종하면 뭐 이런 식으로 조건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그렇게 하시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을 때 어떤 조건을 붙여서 복의 근원이 되리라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도 마찬가지로 내가 변치 않고 나를 섬기면 내가 너의 왕국을 영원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조건 없이 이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 언약을 주시는 이 언약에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다윗 왕의 통치로부터 계속해서 이어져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로 그 약속의 말씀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8절과 9절을 보면은요, 다윗의 인생에 끊임없이 관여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8절, 9절 너무나 중요한 말씀 우리 다 같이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잘 살펴봐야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다윗의 인생은 다윗 자신만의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요, 지금 다윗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만들어 가실 텐데 어떤 조건을 붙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실 텐데 다윗의 인생을 개인적으로 살펴보면은요, 다윗이 보잘것없을 때, 목동이었을 때와 그리고 지금 왕이 되었을 때, 그 보잘것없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왕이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앞으로의 자손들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해서 다윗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작품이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미국에 이민 오셨죠? 한국에서 사실 때부터, 심지어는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서부터 그 진짜 어찌 보면은 뭐 50년생 전의 분도 계시니까요. 한국에 전쟁 나고 그 어려운 그 시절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을 지명하여 부르셔서 여러분을 지금까지 이렇게 인도해 오신 거예요. 지금까지.
아멘.
이게 깨달아지는 자는요, 하나님 앞에 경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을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요. 작품이라고요. 작품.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저를 보잘것없는 저를 부르셔서 지금 하나님께서 작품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 역사를 써 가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데 다윗의 인생에서요, 9절에 보니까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내가 너와 함께 있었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이 병중에 신음하고 아파하고 있을 때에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셨고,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정말 어려웠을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계셨고, 지금 여러분이 신앙이 없었던 그 시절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까지 함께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요, 더 귀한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은 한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맞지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를 그 가운데 사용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다윗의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 예수님께서 그 가정을 통해 나오시는 그 놀라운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들어 가시는 작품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오늘을 살고 계시거든요. 오늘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게 하는 그날일지 모릅니다.
아멘.
여러분이 만나는 어떤 사람에게 여러분이 행하는 그런 태도와 말과 사랑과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과 이것이 한 사람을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는 그 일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일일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는 복된 인생인지 모릅니다.
아멘.
내 인생이 시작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모든 기쁨과 고난과 눈물과 역경의 순간순간들을 지나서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로 함께 인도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진정으로 깨닫는 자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맺으신 다윗의 언약에 기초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하루 모든 것을 아시고 지금 여러분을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은혜와 찬송을 올려드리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갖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뉴욕성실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